천천히, 천천히,
인터넷 치면 다 나오는 거지.
어머! 나 너께 더 이뻐 보이나 봐.
친구가 사줬는데 내가 한 입도 안 먹은 거야. 소연 진짜 한 입도 안 먹어. 게임에서 내가 안 먹어. 야, 나 방금 똥 쌌어. 림선? 너 혹시 만두로 맞아봤어?
어떡하지? 오늘은 이제 설이잖아요. 그래서 설을 맞이해서 만둣국 촬영 기획서 만두를 만들 거고, 제 최애 전이 애호박전이거든요. 촬영차 가현, 내 친구 소연. 재료 만두 피를 사야 된다. 다진 마늘, 간장. 엄마, 만두를 만들려고 하는데 있잖아. 고기 만두가 쉬워, 김치 만두가 쉬워? 엄마 만두 만들어 봤어?
만두에 들어가는 거는 기름 없는 게 더 좋으니까. 근데 육즙을 많이 먹고 싶으면은 목살 정도 해도 되고 아니면 안심, 숙주나물하고 고기하고 김치하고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인터넷 치면 다 나오는 거지.
끝! 너무 잘할 것 같은데?
너만의 만두를 만드는
그래.
아, 그지, 그지.
거니까 어때 이게가?
너무 레시피 따라줘.
헐, 부추전도 맛있겠다.
부추전도 해줘? 너무 맛있다고 할 것 같은데 내가 근데 과정은 이상해도 결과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항상 한 바퀴만 촉촉촉 돌리면 열렸는데? 어머!
이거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끌 때 다시 한 번 더 누르는 것 같아.
괜찮을 것 같은데요?
냄새를.
냄새 괜찮지 않아?
오! 만두 냄새야.
완전히?
어. 어, 맛있어, 맛있어.
그치. 나는 어렸을 때 옛날에 할머니 집 만두 빚어가지고 그때는 많이 했어.
어?
터졌다?
아니, 이거 재능 있는 거.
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지금은. 아니 피가 찢어지는데? 피를 잘못 써왔나?
내 거보다 너께 더 이뻐 보이나 봐.
아니야. 이거 근데 좀 괜찮지 않아?
잘했네. 나 이거 다 찢어졌어.
그지?
물 많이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근데 이만큼도 안 넣으면 이만큼으로 먹어야 돼.
물 발랐었나?
그럼 달걀 바르라던데 아까 전에 챗GPT가?
원래 막 물 발랐었던 것 같기도 하고.
물 발랐던 것 같아.
괜히 싼 게 아니었어. 싼 게 비지떡이었어. 특가 이렇게 써있어가지고.
눈 떠보니 만두 공장에 와 있네.
<laughs> 속이 왜 안 줄지?
아, 내 말이.
<laughs>
이거 그냥 동그랑땡 해먹어도 되겠는데?
그치?
고추전이랑 애호박전이랑.
<laughs> 야, 사이즈 개 커져. 계속 커져.
우리 많이 안 먹을 것 같지 않아?
인당 하나에서 두 개 먹겠지.
어? 아니, 나 한 4개는 먹을 것 같은데. 야, 이거 사이즈가 이만한데? 야, 한두 개는. 이래서 소식자랑 대화가 안 돼. 너 피자 잘 먹어? 잘 못 먹지?
피자 한 조각, 두 조각. 두 조각이 기본 아니야?
난 두 조각 먹으면 아쉬워. 버팔로윙을 먹거나 두 조각을 먹을 거면. <laughs> 아니면 그냥 진짜 무리해서 세 조각을 먹거나 해야 이제 좀 배가 차고
그리고 햄버거는?
햄버거를 먹는다 하면은 일단 음료는 무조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고.
어. 어? 햄버거를 먹는데?
어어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거야?
그러니까 왜냐면은 햄버거도 배부른데 뭔가 제로콜라 이렇게까지 탄산을 먹으면은 햄버거를 하나를 다 못 먹고 아메리카노가 있으면 햄버거 하나 다 먹고. 그 진짜 오늘 무리해야겠다 하면 이제 감자튀김까지 시키는 거야. 맨 처음 딱 나 그 햄버거에 대한 삐딱선 제대로 쳤을 때 친구가 사줬는데 내가 한 입도 안 먹은 거야.
아.
아니다, 너 막상 비주얼 보면 먹고 싶을 거다 하면서 4명에서 갔는데 그냥 애초에 4개를 시킨 거야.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내가 화장실 갔을 때.
<laughs>
그래서 나는 그때 햄버거를 싫어하는 그 마음이 너무 컸으니까 아, 난 분명 안 먹는다고 했는데 이제 그 친구가 시켰잖아.
어.
아, 나 근데 진짜 내가 이렇게 싫다고 했는데 막상 먹으면 너무 웃길 것 같은 거야.
아, 맞아.
<gasps> 맛있겠다 하고 먹으면은 아, 너무 좀 줏대 없는 애 같잖아. 꼬르륵거리면서 꾹 참고 안 먹었어, 내가 그 햄버거를. 소연 진짜 한 입도 안 먹게? 그래서 내가 안 먹어. 내 거 시키지 말라 했잖아. <laughs> 이러고
진짜 말도 안 되는
그러고 집 와서 너무 한국 와서 너무 후회가 되는 거야. 그래서 다음번에 미국 갔을 때 인앤아웃 먼저 먹었어.
말도 안 되는.
그러니까 진짜 똥꼬집이었지. 물가 생각하면 그거 세트 막 하면 2만 원 넘을 텐데 맞지? 근데 너 그거 있어? 난 그거 있어.
뭐가 있어?
그 만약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를 시켜.
응.
근데 꼭 새우버거 한 입이 먹고 싶어. 그 마요네즈 가득한 새우버거 뭔지 알아 이거? 롯데리아 새우버거 첫 입이 진짜 그건데. 진짜 너무 배고파서 더 이상 만두 못 빚겠어. 얘 왜 안 끝나? <laughs> 야, 너 그거 봤어? 그 허언증 대결?
허언증으로 대결하는 거야?
그 카더가든님이랑 그 김원우님이 하신 건데 야, 나 방금 똥 쌌어.
응.
약간 이런 무지성으로 그냥 막말하는 거거든? 그거 해볼래? 님선?
코끼리들이 서커스 이런 거 많이 하잖아.
음.
채찍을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자고 있을 때도 애가 서서 잤대, 코끼리가. 80년 동안.
음.
근데 처음으로 최근에 누워서 잤다는 거야.
너 울었어?
그래서 살짝 맺혔어. 울진 않고.
너 만약에 우리 봤어?
아니, 안 봤어. 너 봤어?
그게 진짜 슬프대.
공감이 안 된다는 사람도 있던데?
너는 공감 안 되겠다.
그니까. 너 혹시 만두로 맞아봤어? 진짜 반반이던데? 엄청 운 사람은 엄청 울고.
진짜 내 주변 사람들은 다 울었대.
다들 F인가 보다.
10개 안 될 것 같은데? 나 붙었다.
그러니까.
어떡하지?
나 이거요?
컸어.
맛있다.
맛있군.
근데 이건 진짜 잘 된 것 같아.
응. 맛있어. 친구들한테 못 줄 것 같아. 이게 뭐야, 이거 봐. 터진 거. 내 속마음 같아.
잘 익을 것 같은데. 이거는 신메뉴 부추전입니다. 부추가 너무 많이 나는 이슈로.
동그랑땡 완자.
우와, 예뻐. 좋은데?
이제 나는
어때? 맛있어?
맛있어. 맛있지?
얘가 진짜 맛있어.
만두.
응? 맛있어. 이 고기가 그거야.
아니, 국거리용 고기는 당연히 맛있지. 그냥 먹어도 맛있어, 그거는.
맞긴 해. 살면서 너랑 요리해볼 날이 없을 것 같아, 그치?
다시는?
아니, 그게 아니라 원래 우리가 요리할 일이 아예 없잖아. 응.
맞아. 해봤자 뭐 라면.
응, 라면?
또 우리가 요리를 하진 않지.
약간,
막 고기를 구워 먹는다거나.
응, 아니면 해외여행 가서 맨날 음식 사 먹거나, 막 가평 이런 데는 가본 적 없어요. 가연이랑 다.
근데 얘가 빠져가지고.
아하.
빠져가지고. <laughs> 잘 먹었다. 안녕.